미국 시민권 영주권을 가진 부모님이 미국에 이제 부동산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예.
부동산 위치만 바꾸는 거죠.
예. 예.
그 부동산을 자녀한테 이제 증여를 하면은, 아, 그 미국 부동산이니까요.
재산이 미국에 있어요. 예. 그러면은 한국 세법상으로는, 한국 상속세법이나 증여세법상으로는 과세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죠.
예, 재산이 한국에 없고 미국에 있으니까요.
미국에 있으니까. 그런데 부모님이 한국 사람인데요. 한국 사람이 외국에 있는 재산을 미국 사람한테 증여를 했더니 한국에서는 증여세를 과세를 못하는 지금 형국이 돼 있는 거죠.
네. 팔아서? 네네.
그럼 한국 입장에서는 좀 억울하지 않을까요?
억울하시죠. 우리나라 국민이 산 거를 증여해 줬는데 미국인이라는 이유로 과세를 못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자, 이런 경우에는 상속세법, 증여세법상으로는 과세를 할 수가 없어요.
아, 예, 예.
대신 국제조세 조정에 관한 법률이라는 법이 또 있습니다.
예, 국제조세.
외국 간의 거래에 이제 적용할 수 있는 법인데, 이 방금과 같은 한국의 거주자가 비거주자에게 외국에 있는 재산을 증여하면은 상속세법, 증여세법상으로는 과세를 할 수 없으니 국제조세 조정에 관한 법률에 별도의 규정을 만들어놨습니다.
네네. 네네.
그 규정을 보면은 이 경우에는 증여를 하는 한국 거주자가 증여세를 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한국의 입장에서는 증여를 받는 사람이 증여세를 내는 건데 이 케이스는 좀 독특하니까 증여를 하는 부모가 증여세를 내게 되어 있는 거죠.
네네. 이 케이스는 아, 미국과 같은 형태로 해라 이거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한국 부모가 미국에 있는 부동산을 증여했기 때문에 이 부동산 시가에 대해서 한국에서 부모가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어, 네.
자, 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증여를 하는 사람이 증여세를 내는 거죠.
네.
그럼 증여를 하는 사람이 한국 사람이에요.
예.
비거주자입니다.
비거주자.
비거주자인 경우에는 미국에 있는 재산만 증여세를 과세를 하는 거죠.
근데 재산은 미국에 있잖아요.
재산이 미국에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한국 거주자인 부모에게 증여세를 부과를 합니다.
네네.
재산이 미국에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두 번, 예, 두 번 다, 그래도 양쪽으로 이중과세가 돼버리네요.
한국에서도 내야 되고 미국에서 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한국에서는 외국납부세 공제라는 게 있어요.
네네.
미국에는 외국납부세 공제라는 제도 자체가 없지만 한국에는 외국납부세 공제를 해줍니다.
아, 한국에는요?
이런 경우에는 미국에서 낸 세금을 빼고 한국에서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약간 차이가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이 만약에 증여나 상속 예정인 부동산을 매입할 때는 만약에 미국이나 한국에 어디에 산다 이런 것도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되겠네요.
예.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예.
아들이 미국에 계속 있을 건지 아니면 미국 쪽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올 건지에도 관련이 있겠지만 부동산이 한국에 있을지 미국에 있을지에 따라서 그리고 또 어디에 생활하고 있는지 국적을 어디 걸 갖고 있을지 굉장히 좀 한 네 가지 변수가 한 4, 4, 16, 한 16가지 경우의 수가 막 나오게 되네요.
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오, 상당히,
그런 케이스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어디에 과세될 것인지가 쭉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중으로 과세되는 케이스가 나옵니다.
네.